지방을 중심으로 삼십오 도 안팎의 폭염이 계속되었습니다. 더위는 이번 주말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면서 잠시 주춤할 전망입니다. 특히 남부지방에는 첫 장맛비가 예상됩니다. 기상 전문 기자 이세음입니다. 뜨거운 햇볕 때문에 잔디가 마를까 봐 스프링클러가 끊임없이 물을 뿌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 년 중 낮이 가장 긴 하지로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폭염이 계속되었습니다. 어제는 너무 더워서 저녁이 돼서야 밖에 나왔어요. 일본도 원래 덥지만 요즘 한국이 더 습하고 더운 것 같아요. 강원 인제의 낮 기온은 삼십오 점 육 도를 기록했고 서울도 삼십삼 점 구 도 등 중부지방 곳곳에서 낮 기온이 삼십오 도 안팎까지 올랐습니다. 그러나 이 불볕더위는 주말인 내일 이십일 전국에 비구름이 몰려오며 잠시 누그러질 전망입니다. 내일은 서울 삼십 도, 대전 이십육 도 등 전국의 낮 기온이 오늘보다 오 도 안팎 낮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수도권 등 중부지방에는 북쪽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오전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제주에 많은 장맛비를 뿌렸던 정체전선은 다시 북상해 남부지방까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새벽부터 제주에 장맛비가 내리기 시작해 오전 중으로 남부지방으로 확대되어 일요일인 모레 십삼 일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예상 강수량은 제주도에 최대 이백 이상, 전남과 경남에 오만 백, 전북과 경북에 삼천팔십입니다. 내일 중부지방에 비가 오지만 본격적인 장맛비가 오기까지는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 북쪽에서 차고 건조한 공기가 주기적으로 남하해 정체전선의 북상을 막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경향은 다음 주 중반까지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비가 그친 후 다음 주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다시 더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